풍경과 상처, 모든 풍경은 서로의 상처의 풍경일 뿐. 나에게 풍경은 상처를 경유해서만 해석되고 인지된다. 내 초로의 가을에 상처라는 말은 남세스럽다. 그것을 모르지 않거니와 내 영세한 필경은 그 남세스러움을 무릅쓰고 있다. 풍경은 밖에 있고 상처는 내 속에 살아간다. 상처를 통해서 풍경으로 건너갈 때 이 세계는 내 상처 속에서 재편성되면서 새롭게 태어나는데 그때 새로워진 풍경은 상처의 현존을 가열하게 확산시킨다. 그러므로 모든 풍경은 상처의 풍경일 뿐이다. 언어는 마치 쑥과 마늘의 동굴 속에 들어앉은 짐승의 울음처럼 아득히 우원하여 세계의 계면으로 떠오르지 못하고 이 세계가 그 우원한 언어의 외곽 너머로 펼쳐져 있는 모습이 내 생애의 불후의 풍경이다. 나는 모든 일출과 모든 일몰 앞에서 외로웠고 뼈마디가 쑤셨다. 나는 시간 속에 내 자신의 존재를 비벼서 확인해낼 수가 없었다. 나는 내 몽롱한 언어들이 세계를 끌어내려 내 속으로 밀어 넣어주기를 바랐다. 말들은 좀채로 말을 듣지 않았다. 여기에 묶어내는 몇 줄의 영세한 문장들은 말을 듣지 않은 말들의 투정의 기록이다. 아마도 나는 풍경과 상처 사이에 언어의 징검다리를 놓으려는 미망을 벗어던져야 할 터이다. 그리고 그 미망 속에서 나는 한 줄 한 줄의 문장을 쓸 터이다. 벗들아, 나는 여전히 삼 인칭을 주어로 삼는 문장을 만들 수가 없다. 나는 세계의 풍경을 상처로부터 격절시킬 수가 없는 것이다. 나는 삼 인칭의 산맥 속으로, 객관화된 세계 속으로 건너가지 못하고 일 인칭의 가장자리에서 서성거리고 있다. 아마도 오래오래 그러하리라. 천구백구십삼 년 가을에 김훈은 겨우 씀.